아, 얼음 유적. 여기는 이제 파이어로드가 중요하게 작용이 됩니다. 여기 살짝 미끄럽네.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이 얼음 유적 여기가 제일 난이도가 높았다고 해야 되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가지고 되게 복잡하기도 했던 것 같고, 일단 요거는 뭐 없나? 이런 거는 의미가 없는 건가? 스위치가 있을 수도 있지 않나? 일단 밑으로 갑시다. 네, 이런 식으로 밑으로 가서 뭔가를 한, 계속 위에 올라갔다가 반복을 하는 그런, 어, 바로 이거를 얻을 수 있긴 해요. 네, 일단 아이고, 일단 지금 저거는 못해요. 예, 저 스위치는 일단 지금은 안 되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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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왜, 왜? 이게, 그래. 왜, 왜, 왜 안 터졌지, 방금? 열쇠 하나 정도는? 아, 아니, 왜 있는 거야, 이거. 아, 이런 페이크 때문에. 아, 확실히 데미지가 세요. 이 마스터 소드 업그레이드를 최대로 해가지고 확실히 데미지는 센 것 같아요. 오케이, 열쇠 하나 챙겼고 좋아요. 일단 이 열쇠로 이제 뭘 할 수 있느냐, 아, 이제 앞으로의 관건인 것 같고요. 저 친구 나오는 친구인 것 같은데 안 나오니? 아무리 봐도 나올 것 같은데. 오, 안 나와요. 일단 이거 다 위층에서 가는 건데, 어? 어? 가능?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한 층만 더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최상층이었나? 맨 처음? 아, 그렇네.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어, 이, 이걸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일단 안 나오니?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어디서 봤는데 쟤? 신트포 원에도 있었나? 아이고. 첫 하고 첫 하면 뭔가가 나오지 않... 그렇지. 근데 이거를 지금 얻기에는 뭐 이런 것도 안 통하는 거 봐서는 위에서 떨어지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 야야야. 막아지나? 어우, 좋아요. 나침반, 나침반도 좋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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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막았어. 아, 이게 좀 귀찮아지는데 이러면. 잠깐만, 열쇠가 없는데? 뭐 이쪽으로 가다 보면 열쇠가, 아, 예, 이거, 아이씨, 이거, 아이씨, 이 스틱이, 오, 위험해, 위험해. 이쪽으로 가는 거 맞겠죠? 아, 이쪽으로 가가지고 아까 떨어뜨린 이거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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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역할을 해서 여기 사이로 톡 온 다음에, 그리고 굳이 이거를 다시 저쪽으로 돌아갈 필요가 없죠. 여기로 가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하트도 이제, 아! 아이씨, 이거 떨어질까봐 무섭네. 이 스틱이 무섭단 말이죠, 이게. 좋아요. 오, 아, 아까 봤었던, 아까는 못, 못 왔었던, 예, 눈으로 보기만 했던 곳이었는데, 어? 뭔가가, 아, 그렇죠. 있어야지. 아, 이런 식으로. 옆에는 저거니까 저거까지 먹어야겠죠. 저거까지 먹고, 별 의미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럴 것 같더라. 별 의미 없는 거일 것 같았고, 뭔가 여기 있는 혀를 잡아 당기면 밑으로 한 칸 더 내려갈 것 같이 생겼는데, 아, 야, 이게 안 닿는다고? 아, 예, 예. 그렇지. 일단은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다 하는, 아, 그렇지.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하나씩 이렇게 할 거고. 잠깐만, 뭐 열, 아, 페어리구나, 저기. 저기를 가려면 여기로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이템. 지금 페어리가 빈병 하나가 남기 때문에 페어리 하나 납치 병에 넣고, 그리고 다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방 열렸으니까 여기서 열쇠를 얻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떨어져야 되나 그러면? 아, 좀 애매한데 떨어져야겠죠? 아무래도 여기로 이동을 못하고. 첫 뭐야? 얘, 넌, 넌 뭐니? 오, 야야야, 깜짝아. 아니, 깜빡이는 좀 켜라. 왼쪽부터 가볼까? 음, 요거는 아직 이 밑에 있는 게 펴지겠죠, 나중에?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요? 여기 뭔가 있는 거 봐서 나중에 열쇠 같은 게 여기 떨어지지 않을까? 찻! 아, 이게 안 닿아? 응? 이게 안 된다고? 아이고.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이거 못한네. 저 친구를 잡고 싶은데. 그렇지. 그리고 이거를 으! 아씨. 됐나? 돼야지, 이건. 아, 되라. 이건 진짜 됐다. 그렇지. 그죠. 딱 봐도 여기 열쇠 같은 게 떨어질 것 같이 생겼... 아이, 참, 이 스틱이. 아, 참. 아니, 이런 거를 열쇠 같은 거를 줘야지. 이건 좀, 좀 아쉽네, 이거는. 어, 예, 떨어진다. 어, 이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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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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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씨, 하트. 일단, 이거부터? 왜 이거 왜 안. 그렇지. 일단은 하나 열었고, 그렇지, 왼쪽 밑에 뭔가 있죠? 예. 오른쪽은 아마 길이 나중에 가야 되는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일단은 왼쪽 먹고, 저거를 먹고, 조심. 히. 어? 이걸 왜 못 먹지? 아, 나중에 여기로 떨어지는 거였나? 와, 기억이 잘 안 난다. 일단 한번 여기도 슥 한번, 아마 막혀 있을 거예요. 아마도? 이게, 아니, 이 기억이 이게 확실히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아, 일단 막혀 있는 건 맞죠? 나중에 여기도 연결이 되겠네요. 아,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아! 아, 이게 좀 불편하네. 이, 이 스틱 하는 게. 이게 스틱이 아니고 이런 그 십자키로 움직일 수 있었으면 좀 반드시 갈 수 있어가지고 좋을 텐데. 아, 까비. 자, 뭐 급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갑시다. 여기 위로 왔으니까 여기서 떨어질 각을 한번 봅시다. 오, 그렇지. 여기서 떨어지면 되지. 아, 근데 확실히 이런 거는 별로 필요 없는 거를 준다. 그죠? 별로 중요한 거를 안 주네, 이쪽에서. 아, 여기가 아니었지? 맞아, 여기였지. 여기도 뭔가 있었던 걸로 가, 기억을 하는데 지금 가는 건가? 지금 갈 수가 없는데? 예, 지금 아니에요. 지금 아니고. 아, 야, 이거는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급할 필요 없어. 여기도 그냥 여기로 가고 기다렸다가 어. 요거부터 갈까? 아니야, 요거 의미가 없는데 저거는? 그지? 어, 의미가 없어요 저거는. 여기 중요하지.
어허. 이렇게 해야 되나? 어, 그렇지. 그렇죠. 이게 맞았고, 저거는 그럼 돌아가는 길이네, 여기는. 이! 그렇지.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이거. 다시 올라와서 여기로 가는 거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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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못 가는 거죠. 이것도 아마 위에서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어차피 여기 위에는 벽, 이쪽에서는 벽화가 안 되니까 위에서 떨어져야 되긴 해, 한데. 봐봅시다. 아! 반응을 못했다. 이렇게 막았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이거 반응 왜 이렇게 못하냐? 아니. 그렇지. 오케이, 열렸어요. 무서운데, 이거? 아니, 씨. 양각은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다시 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잡아 놓을게요. 체력이 많이 다 있긴 했어도, 아, 이게 올라오겠다 이러면. 내려가네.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근데 여기에 뭔가가, 어? 나이스. 이게 다시 초기화가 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몰려나 이거는? 아, 노력 게이지 막 그렇게 많이는 안, 안 주네. 그래서 지금 뭐 해야 돼? 나 열쇠 아직 안 받았는데? 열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열쇠. 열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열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여기로 갈 수 있는데? 지금 여기라는 건가?
어허, 그렇네. 갈 수 있게 되었네요. 잠깐만, 이거는 뒷구멍에서 오는 거구나. 불안한데 이거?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왼쪽부터? 아, 그렇지. 이게 진짜 너무 불안하더라. 너무 넓어가지고. 저 친구들은, 오, 야야, 오지마, 오지마. 아니, 오지 말라고. 똥 하면서 여기가 중간 지점이 됐는데 불안하냐? 왜 이렇게 쟤네들. 오! 아, 이렇게 되네. <laughs> 아이씨, 얘네들, 얘네들 저리 가. 그래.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예상했어요. 예. 오케이. 땡겨. 이거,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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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왔다, 잘 왔어. 그리고, 아, 불안한데, 얘네들? 나, 오, 미안해. 너네 안 나오니? 나오네. 깜짝아, 씨. 어이씨, 무서워. 오케이. 얘, 얘 무조건 나온다. 저 밑에 있는 거. 백 퍼센트라고. 오, 안 나오네? 어쨌든 약하네. 오케이, 이제 저기를 이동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 위는 뭐지? 일단 지금은 갈 수 있는 방법이 안 보이고요. 일단 밑에 길이 뚫렸으니까 밑에 길을 가자 그냥. 어. 밑에 길이 뚫렸으니까 뭐 이쪽에서 다시 나오는 건 없겠지? 여긴 위는 뭘까? 여기 위. 음, 다시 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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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이쪽으로 안 했어도 됐어. 다시 가보자. 그냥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닌가? 불안한데? 아니야. 확실하게 가자, 확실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아는 길로 가면 되지. 아닌가? 여기가 아는 길이 아닌가?
문이 열렸잖아. 아, 그렇지. 여기지. 근데 여기 막상 할 게 없는데 떨어져야겠네, 바로. 열쇠, 어, 이러면 또 삥 돌아야겠는데? 거기를 이제 열쇠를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제 문 여기 열, 연결되겠구만. 아, 이런 식으로. 그게 몇 층이었더라? 열세 층이 몇 층이었더라? 여기 아니고 더 올라가야 되고 여기다. 그죠? 여기서 열쇠 가보자. 어, 여기가 맞을? 오케이, 맞죠? 여기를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들어가는 거였구만. 아, 뭐야, 바람, 바람이었어? 여기로 들어가는 건 줄 알았는데? 위로 가서 이걸 땡, 아, 땡기면 뭐가 되지? 아, 저기를 다시 가야 돼? 아, 이- 아, 다시 가기도 쉽구나. 깜짝아, 진짜. 아, 이 깜빡이를 좀 키라니까, 친구들이. 아, 깜빡이를 안 키네. 아니, 깜빡이를 왜 이렇게 안 키는 거야? 여기는 또 나중에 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니, 좀, 그렇지. 이게 편하겠죠, 훨씬. 야, 이 비켜. 오. 오케이, 맞았다. <laughs> 아, 근데 이 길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오, 이게 왜 안 돼? 야! 야! 오! 됐다. 일단 성공. 일단 성공했어. 어, 성공했으면 된 거요. 저리 가, 이씨. 근데 일단 성공했어, 뭐. 음. 아, 이게 된다. 그럼 여기 위에도 연결이 될 거고. 그렇지. 위에 연결이 돼야지. 아, 야, 이게, 이거는 조금, 조금 그렇네. 어? 잠깐만, 나 비키 있잖아. 어? 끝났는데, 이러면? 잠깐만, 나 얻을 거 다, 아, 그지? 여기 보너스가 그거죠? 그 노력 게이지? 그럼 할 거 다 했는데?
지하 이 층 저거 하나가 조금 아쉽긴 해도 일 층이랑. 근데 이미 얻을 건 다 얻어가지고 잠깐만요. 확인만 조금 해볼게요. 여기서 더 얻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아마 없을 텐데 거의 하나에 하나 정도일 텐데 얼음 유적. 아, 뭐 노력 게이지만 얻으면 되긴 하네. 어. 오케이. 그러면 보스전 가봅시다. 보스전. 하트 내놔. 아이고 좋아. 슉. 가운데에서 뭐가 나오겠는데? 오, 징그러워. 얼음으로 덮이려나? 오케이. 일단 눈이 약점일 거고 딱 봐도. 오이씨, 그렇게 막 움직이면 미끄러워서 공격을. 오오오오. 야야야, 너무, 너무 빠른데? 그렇지. <laughs> 움직이는 거 왜 이렇게 귀엽니? 오케이, 이번에 두 번째 페이지인가? 암튼. 오, 야야야야, 뭔데 뭔데 더, 더 많아졌네? 으, 으. 오, 야야야. 오, 잘 피했어. 좋아. 오케이. 어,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이 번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 번만 하면. 아, 당했다, 이건. 근데 체력이 이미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끝났네. 은근히 쉬워요, 이게. 처음에 삼각형을 조금 잘, 내가 잘 피한 건지 이게 좀 잘 뜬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쉽게 깼네요. 이런 마지막 현자까지, 마지막 현자까지 완료가 되었고, 좋아. 어? 돌, 돌쟁이 아닌가? 위에 돌집이 있었, 돌집에 있었던 사람이죠.
돌 나르고 있었던 사람 아닌가? 맞죠? 음. 오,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드디어 용기의 트라이포스를 전할 수 있겠군. 너도 이제 유가를 쓰러뜨릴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 거야. 지금의 너라면 반드시 하이라를 구할 수 있어. 내 눈은 틀림없다고. 잘 받아. 오, 트라이포스를 주네. 다들 모여가지고, 모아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신트포투는. 원에서는 일곱 명의 현자가 이 가논성의 결계를 이제 풀어주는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여기선 신트포투는 이제 용기 트라이포스를 이제 줘서 힘의 트라이포스를 가진 유가에게 이제 대등한 이제 힘, 능력을 이제 부여를 주는, 주는 것 같죠. 계단이 생겼는데? 아, 이제 저거를 가지러 가라고? 아니, 직접 가지러 가야 돼? 음, 이렇게 한 명씩 말을 할 수 있네요. <laughs> 오, 좋아요. 이렇게 용기의 트라이포스를 획득을 했습니다. 짠. 왼쪽이 이제 힘의 트라이포스였죠. 예. 신의 힘이 깃든 그대라면 부활한 마왕의 음모를 반드시 저지할 수 있을 것이다. 로우랄 성에 가서 우리의 사명을 이루어주길. 이제 마지막인 것 같죠. 로우랄 성.